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도 여기 한탄강으로 얼음을 자르러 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고기가 좀 나올지. 여기서는 두 개의 삼각망이 있어요. 빨리 얼음을 잘라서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조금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오기 전에는 기대를 하면서 옵니다. 고기가 많겠지 이런 생각으로 오는데요, 항상 기대는 해도 결과로 안 좋아도 실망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강이 많이 얼었습니다. 이야, 아주 멋있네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주 산도 눈으로 다 뒤덮였습니다. 그러면 빨리 강으로 들어가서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탄강으로 가시죠. 네, 여러분 준비를 다 했고 가고 있습니다. 야, 얼음 이쁘다. 오이고 깜짝이야. 저번에 넘어진 뒤에 그 뭐야 바닥 그거 안 미끄러지는 거 그거 뭐야 까먹었다 갑자기. 그걸 샀거든요. 집에 두고 왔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천천히 갈게요. 저번에 한번 제대로 넘어졌으니까 이번엔 진짜 조심해야 돼. 얼음 아주 멋있다 이거. 살이 쪘나 왜 이렇게 얼음이 잘 깨져? 과연 내 그물에 고기가 있을까 기대가 된다. 좋다. 천천히 위험하지 않게 옆으로 슬슬 가볼게요. 네, 여러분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유도망입니다. 여기로 가서 조금 보이죠? 이쪽으로 가면 이쯤에다 한 번만 뚫어야겠다. 이거 엄청 두껍습니다. 와, 얼음이 보이지도 않네 이거. 얼음아 어디가? 얼음아 잠깐만 얼굴 좀 보여줘. 두께가 이 정도 됩니다. 30은 훨씬 넘어요. 우선 얼음아 가라. 나 바빠. 엄청 많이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 생각에는 엄청 뚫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하나 더 뚫어봐야겠다. 그물 찢었나 보다. 잠깐만, 그물 같은데 이거? 그물 찢었다 이거. 망했다 이거. 왜 여기 있지? 망했다. 그물 찢었다. 이거 망했다 이거. 고기 다 도망간다. 여기가 그물 자리였나 보다. 망했다 이거. 망했어. 여러분 그물 찢어 먹었습니다. 야, 이거 망했다. 왜 하필 여기야? 잠깐만, 어떻게 여기가 되지? 여러분 그물 찢었어요.
망했네요 이거. 뭐 보여야지 뭘 하지. 아이 젠장할. 안되겠다, 여기는 철수해야겠다. 여러분 다른 거로 가볼게요. 아, 그물 찢어 먹었습니다. 여기는 완전 망해버렸다. 고기들 뭐 다 도망가겠지 뭐. 이거는 뭐 내년이나 와야겠다 이건. 아, 이번 겨울 얼음치 망했어 이거. 아이 진짜 어떡하면 좋아. 씨. 이상한 게 막 이게 막 이거 그물이잖아. 이거 그물. 그물. 내가 그물을 찢었다니. 난 어부도 아니야. 그물을 내가 갈기갈기 찢어버렸어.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그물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아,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자책할 시간이 없습니다. 다른 데라도 가보도록 할게요. 얼음 진짜 더럽게 얼었네. 이게 물이 오면서 지금 물이 여기 있잖아요. 이거 얼고 저기서 또 물이 들어오면 또 얼고 또 얼고 해서 두껍게 얼린 겁니다. 아, 그물 찢어 먹었다 이거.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난 어부도 아니야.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아, 진짜 충격적이다. 안해, 못해. 네, 여러분 다른 데로 왔습니다. 아, 그물 찢어 먹어서 속상해 죽겠네 지금. 멘붕이 제대로 왔네요. 여기 먼저 하나 잘라볼게요. 가운데 여기 있거든요. 여긴 좀 보여요. 아, 저 밑에는 보이지도 않고 괜히 욕심냈네. 아, 네, 여러분 지금 얼음이 깼습니다. 아, 두께 보세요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아, 30분 넘어 보여요. 얼음이 너무 안 잘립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이번 겨울 너무 진짜 최악입니다 이거. 너무 힘듭니다 이거. 얼음 깨기가 너무 힘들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보여. 오늘 최악이다 이거. 이번 얼음치기 진짜 심각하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잘라야 보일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잘라 보겠습니다. 제발 여기 맞아라. 이쪽이다. 이쪽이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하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이번에 진짜 힘들다 이거 얼음. 2년 동안 제가 해봤는데 얼음치기를 이렇게 힘든 적은 없었습니다. 역대급 힘드네. 지금 이 정도로 두껍게 얼었으면 톱이 안 들어갈 정도로 얼었을 겁니다. 물 들어갔다. 여기 팔에 물 들어갔어. 진짜. 도구를 사용해야 돼 사람은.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왜 안 와? 왜 안 오니? 걸린 거 아니야? 어디? 에이, 걸렸네. 걸리지 마라. 고기가 보이긴 하는데. 고기 좀 있는데. 있는데 고기. 있다. 나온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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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힘들다 고기 잡기 진짜. 얼음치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이거 가져갈 게 별로 없잖아 이거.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너무 힘들다 이거. 재작년에 비해서 지금 이번에는 너무 고기 잡기가 힘드네요. 많은 눈과 이번에가 엄청 춥대요. 그래서 얼음도 너무 두껍게 얼었습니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래도 그물 안 찢어먹은 게 어디야. 다시 들어가라. 야, 어떻게 들어왔냐?
어떻게 나오냐? 우선은 다시 당겨준 다음에 더 할게요. 당겨줘야 됩니다. 이거 또 해줄 게 있죠? 방생해줄 거는 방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름치 천연기념물이에요. 이거는 절대 잡으면 안 됩니다. 가라. 여기 어름치 또 있어요. 여긴 들어오지 마. 들어오면 안 돼. 또 잉어 한 마리 이것도 살려줄게요. 잘 가라. 참마자도 크고, 어우, 갈겨니 보세요. 야, 기가 막히다. 물고기도 들어있고. 그럼 우선 또 하나 더 잘라볼게요. 아, 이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너무 두껍네 얼음이 이거. 네, 여러분 여기도 잘랐습니다. 여기 지금 있죠? 고기 좀 많이 들어가 있어라. 제가 봤을 때는 여기거든요. 여기 잘라볼게요. 이거 왜 이러냐. 기름 없는 거 아니겠지? 가득 넣고 왔는데 있는데. 됐습니다. 아유, 완벽합니다. 여기에요, 여기 보이시죠? 이동할 때 조심해야 돼. 넘어졌거든요 저번에. 오늘은 제발 안 넘어지길. 고기들아, 어휴 춥지? 좀만 기다려. 데리고 갈게 세청가든으로. 일로 와봐. 얼마나 들어있나 보자. 많이 들어있어라 제발. 나 아까 그물 찢어 먹었단 말이야. 여기서라도 고기 많이 잡아야 되는데. 어이구, 있다 있다. 많이는 없네. 이거 큰일 났네. 이 어름치들아, 너네 그만 좀 들어가. 어름치야, 너네 있으면 마이너스란 말이야. 가자, 친구들 만나러. 어름치가 더 많아. 어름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가라. 넣어주고 다시 당겨야 돼요. 밑에서 당기고 어름치는 살려줄게요. 다시 설치가 되자. 그래야 고기들이 많이 들어오겠죠. 아, 오늘 힘도 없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 이거. 힘들면 말수가 적어져요. 고기도 안 잡히면 말수가 적어집니다. 정리해 줄게요. 오늘은 얼음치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는 안 보여요. 안 보여. 다음에 또 와서 하면 되죠 뭐. 고기가 너무 적네. 고기 너무 작아. 너무 없어. 얼음치 바로 방생. 아이고, 거기 가지 마라. 또 들어오지 마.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그래, 그쪽으로. 다시 들어오지 마. 안 된단 말이야. 또 있네. 다이빙? 오, 쉬리다, 쉬리. 여러분, 쉬리. 어우, 쉬리. 한탄강 쉬리. 잘 가라. 이렇게 고기가 잡혔습니다 여러분. 많지는 않지만 지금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한탄강 이번에 많은 비와 엄청난 추위 그리고 엄청난 눈 때문에 고기가 안 나오네요. 이 위쪽 상류 쪽 한탄강 어부분들께 여쭤봤는데 지금 다 똑같다고 하시네요. 원래 늦가을에 좀 많이 잡혔어야 되는데 고기가 안 잡혔대요. 그래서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얼음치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선은 저도 좀 아쉽네요. 이 얼음치기를 계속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몸만 더 힘든 것 같아요. 아예 2월달 정도에 이제 얼음이 녹고 그때 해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 우선은 뭐 고기는 계속 필요하니까 잡긴 잡아야 되는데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선 집으로 가서 맛있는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집으로 가시죠.
네, 여러분, 오늘 잡은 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오랜만에 손질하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딱 고기가 있으면 이렇게 비닐을 싹 쳐줍니다. 쳐주고 여기 이 옆에 있죠? 옆에를 이렇게 딱 해준 다음에 쓱 쓱 쓱 하면 끝이에요. 아, 끝 아니구나. 이거까지 깔끔하게 끝이에요. 깔끔하죠, 여러분? 참마자도 이렇게 손질을 샥 비닐을 벗겨주고, 여기도 이 옆에를 싹 이걸 옆으로 빼내줍니다. 아주 깨끗하죠? 보세요, 여러분. 엄청 깨끗하죠? 싹싹 싹싹 싹. 자, 해서 내장을 싹싹 긁어냅니다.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다 하면 돼요. 별거 없습니다. 사실 어머니가 훨씬 더 잘하세요. 저는 초보입니다. 여러분, 참마자 엄청 크죠? 아주 크네요. 이렇게 하려고 했던 컨텐츠가 있는데, 오늘은 민물고기를 좀 건조를 시켜서 민물고기 구이를 먹어볼 겁니다. 털을 좀 떠줘야 됩니다. 몇 마리만 제가 구워 먹기 편하게끔 손질해서 건조기에 넣어볼게요. 손질을 완벽하게 한 다음에 촬영을 할게요. 아직 미흡해요. 큰 것들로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바닷고기는 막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어렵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씨, 눈이 왜 이래요? 머리가 좀 단단하구나. 됐어. 바닷고기 막 이렇게 하지 않나요? 이렇게 우선 이쁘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개. 완벽해. 바로 이거지. 드디어 아주 제대로 해놨습니다. 이거죠, 이거. 딱 세 마리만 있으면 되지 뭐. 네, 여러분, 이렇게 민물고기 갈겨니, 갈겨니, 참마자 이렇게 세 마리를 건조기에 넣었습니다. 이거를 좀 건조를 한 다음에 튀겨 먹어볼게요. 이따가 또 건조되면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여러분, 민물고기가 건조가 다 됐습니다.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됐습니다. 참마자, 갈겨니 두 마리. 이거를 기름에다가 한번 생선구이 정식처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 손질을 하고 건조까지 했는데 좀 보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 건조 생선구이는 못 먹을 것 같고, 그래도 먹는 거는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어머니도 안 계시고 지금 뭐 갑자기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그냥 라면 그냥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먹으러 가시죠.
네, 여러분, 라면을 하나 끓였습니다. 그렇게 막 뭐 넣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라면에 국수 좀 넣고 계란 넣었습니다. 뭘 먹어야 되는데 지금 급하게 대신 라면으로 먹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라면 먹엉먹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인다. 근데 이거.
반찬으로는 이제 저희 어머니의 물김치, 새청가든 많이 찾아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김치, 아, 이거만 있으면 뭐 끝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엄청 뜨거울 것 같다. 연기 보이세요? 원래 민물 잡고기 딱 생선구이 딱 해가지고 백반식으로 딱 먹으려고 했는데, 아, 다음에는 꼭 그렇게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밖에다 둬도 되는지 알고 밖에다 뒀는데 완전 이상해졌어요. 완전 이거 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마강마강. 아, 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뜨거우면 딱 이거 한 입. 아, 국수까지 넣었더니 국물이었구나. 아, 뜨거워. 뜨거울 땐 김치랑 싸서. 와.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임진강도 가고 한탄강도 갈 계획이에요. 근데 첫 번째 계획은 한탄강을 재정비하는 겁니다. 고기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안 돼요. 큰일 나요 이거. 아, 뜨거워. 아, 무. 겨울의 맛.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입김 난다. 여러분, 여기는 아직도 춥습니다. 아직도 새벽에 영하예요, 영하. 와. 아, 좋다. 아. 이번 겨울에 한탄강에서 고기가 너무 안 나왔습니다. 매년마다 잘 나왔는데 그냥 3년인가 4년 정도 전에 이렇게 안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몇 년 잡히다가 1년 좀 안 잡히고 이렇게 한번 뛰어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쩔 수 없고 내년에 기대를 해봐야죠. 이것도 먹어야지. 잘 먹었다. 아, 다 먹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잡고 좀 건조한 잡고기 구이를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게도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대신해서 라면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에는 꼭 도전을 해서 건조해가지고 생선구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봄입니다. 봄부터는 이제 임진강, 한탄강 뭐 다 가는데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거는 처음 봄을 맞이하는 거니까 임진강이 좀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한탄강의 봄은 여러 번 맞이했지만 이 임진강은 처음이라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좋은 어종들 아주 바글바글한 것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